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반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유튜버들과 함께하는 대전이죠. 대전이라고 하는데 팀을 좀 나눴습니다. 팀 어떻게 했냐면 스나팀과 칼팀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무기가 있죠. 네, 레드팀이 칼이고 블루팀이 스나거든요. 네, 제가 칼팀으로 레드팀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칼팀에는 탄산수님과 네오님과 데빌님 그리고 저, 그리고 스나팀에는 블루님과 태호님과 알리 그리고 천유님이 있습니다. 그렇게 8명이서 유튜버 칼 스나 이렇게 대전하고요. 이제 시작을 한 것 같거든요. 시작합시다. 이제 시작이죠? 맞겠죠? <laughs> 자, 칼 대 스나. 아, 배터리가 없네요. 아, 배터리가 없는데 빨리 해야겠네요. 화면 밝기 좀 줄입시다. 아, 제가 지금 칼팀인데 스나에서 스나를 하는 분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리라든가, 예, 그럼 알리라든가, 그 알리가 스나를 좀 하거든요. 스나를 초보라고 말은 하지만, 아, 또 한 대 맞았죠. <laughs> 잠깐만. 무빙, 무빙. 스나는 무빙이 필수입니다. 네, 지금 저기 뒤는 저분이 해주실 것 같고, 여기를 노립시다. 오케이, 1kill. 얘 누구죠? 위에 천유님 한번 잡으러 갑시다. 모르시죠? 아씨. 아, 까비, 까비. 오, 죽였네. <clears throat> 탄산수님 죽였고, 내가 지금 한 명 죽이고 한 번 죽었는데. 예, 알리, 아, 오케이, 나이스. 아, 잘 안 되네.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반샷이 왜 뜨니? 반샷이 뜨면 안 되거든요, 원래. 아, 어시스트 떴네. <laughs> 여기서 한 번만 더 대기. 모르죠, 모르죠. 오케이, 뒤치. <laughs> 아, 좋습니다. 엄청난 작전.
작전 좋고요. 뒤에만 안 보면은 제가 뒤에 봤어요. 아, 봐버렸어. 날 봐버렸어. 아, 나 못 봤네. 봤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죽었다. 아, 이게 좀 많이 힘드네. 근데 많이 힘들어요, 이게. 아. <laughs> 다시 계속. 제가 지금 골드셋에다가 골드 쿠쿨입니다. 그런데도 반샷이 뜨는 거 보면 좀 많이 짜증나거든요. <laughs> 저기 또 대기. 저분 또 왜 또 칼이야? 아, 동점입니다. 아, 동점이에요. 아, 동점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아, 한 번 더 하는 것 같습니다. 아, 한 번 더 하네, 한 번 더 해. 아, 지금 제가 배터리 상태가 지금 심각하기 때문에 빨리 빨리 결정이 나야 되는데 빨리 하도록 하겠죠. 오, 잠깐만. 내 밖에 안 남았네. 4명 상대로 무빙. 다 흩어지면 내가 또 힘든데. 알리만 잡는다, 알리만 잡는다, 알리만 잡는다. 아, 씨. <laughs> 아, 이거 스나, 아, 뭐 뭉쳐있으니까 힘드네. 이거 서로 또 벌어진 저분 팀워크. 오, 잠깐만. 4대 0이네. 와, 아깝다. <laughs> 아, 진짜 여기 상황, 여기 앞에 옆에 다 하기 때문에 지금 칼이 너무 힘들어요. 이게 칼을 뭐 A 그런 게 하면은 좀 병 같은데 C컵으로 해놨더라고요. 에이, 맞춰버릴까? <laughs> 부르니? 부르냐? 오케이. 아, 알리 죽였어요. 아, 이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알리를 죽였습니다. 아, 잠깐, 아, 우리 팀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죽였고요. 오케이, 아, 트리플 괜찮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아, 또 죽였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 역시, 역시 기계. 오케이, 반샷 나이스. 빨리 가야 돼요. 여기 3명 다 아, 들켰다. 아, 들켰다, 들켰다. 저 상대가 TRG 한 명 있어갖고 TRG한테 많이 죽거든요. TRG가 그랩감이 좋기 때문에, 아, TRG 없었으면 승산 약간 있었는데 지금 TRG는 제가 좀 많이 힘듭니다. <laughs> 이면 다 몰려있죠? 네온이 지금 뒤치하러 갑니다. 아, 죽었네. 아, 죽으셨구나. 오케이, 돌진, 돌진, 돌진. 죽을 수 있다. 빨리. 아, 이것도 못 죽였다. 이거 <laughs> 우리 팀이 많이 졌군요. 아, 결판 난 것 같습니다. 결정 났어요. 부르니 오케이, 아, 오케이, 제가 죽였고. 아, 반샷. 아, 반샷, 아, 반샷만. 반샷이 좀 많이 뜨는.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스나팀이 이겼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